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Segayoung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제20화예요. 이제 드디어. 형용사의 부사화라는 걸 해볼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형용사에다 뭔가 하나를 붙이면 부사로 변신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거를 설명을 하면서 형용사랑 부사랑 문장 안에서 어떻게 약간 다른지 그거를 한번 확실히 하시고 넘어가자 이런 취지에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긴 강의는 아닐 거고요. 자, 우선은 형용사 간단하게 다시 한번 되짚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뷰를 해보면 형용사 뭐였냐면은 뭐 마우스 같은 물건이 됐던 저 같은 사람이 됐던 성질이나 성격을 말하는 그런 단어들이 형용사였었어요. 그죠? 그래서 뭐 어떤 물건이 싸다든지, 그죠? 아니면은 어떤 사람이 굉장히 신중한 성격을 가져서 careful, 신중하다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형용사였고 위치를 어디다 쓰는 거였어요. 그래서 자, 그 물건이나 사람 바로 앞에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는 걸 설명해야 되니까 그 명사 바로 앞에다 썼었습니다. 그래서 cheap car 하면 뭐겠어요? 싼 차, 그죠? 그 다음에 cheap clothes 하면 싼 옷, 이런 식. Careful로도 만들어 볼까요? Careful decision, decision은 결정이거든요. 결정. 그래서 주의 깊은 신중한 결정 또는 careful driver 하면은 운전하는 분들 중에서 좀 신중하게 주의 깊게 운전을 하시는 분, 운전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명사 앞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떻게 했어요? 문장 안에서 비동사를 쓰는 문장, 성질을 말하는 문장에서 형용사를 쓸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걔 되게 신중하다 할 때, 자, 주어 쓰고요. 신중하다라는 성질을 말하고 동작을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성질을 말할 때는 무조건 비동사를 끼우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성질인 careful을 넣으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죠. 자, 그럼 부사는 형용사랑 어떻게 다를까요? 자, 방금 전에는 명사를 꾸며주고 강조했었는데 부사는 동작을 강조하거나 형용사 같은 성질을 강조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두 개의 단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slowly 보시면 천천히예요. 천천히. 그래서 가긴 가는데 천천히 가는지, 천천히 먹는지, 천천히 말하는지 이렇게 동작에 뭔가 달리는 그런 단어들이 부사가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매우, 아주 이런 거랑 관련된 단어 있죠. very를 저한테 써놨는데 매우 예뻐, 매우 푹신푹신해, 매우 싸, 매우 비싸 이런 것들 그렇게 성질을 강조할 수도 있어요. 자, 위치는 어디에 들어가면 좋냐면 제가 우선 이제 동사의 앞이나 문장의 맨 뒤에다 달면 된다라고 해놨습니다. 우선은 동작이 뭐 walk나 speak처럼 동작이 있잖아요. 얘 바로 앞에다 써도 상관은 없어요. 아니면은 얘 뒤에다 써도 돼요.
뒤에다. 그 대신 이제 목적어가 요 사이에 들어가고 문장의 이제 끝으로 몰아주면 되는 거죠. 부사를요. 문장의 끝으로 몰아주거나 아니면은 바로 동사 앞에 쓰거나. 그러면은 강조하는 거, 성질을 강조하는 건 어디다 쓰냐면 바로 성질 앞에 써서 굉장히 뭐 폭신폭신해, 부드러워, 굉장히 cheap, 싸 이런 식으로 바로 성질 앞에다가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근데 오늘의 이제 주제가 뭐냐면은 형용사에다 뭔가를 합체를 시켜서 부사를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목을 보세요. 형용사에다가 뭘 합체를 시키면 부사가 된다고 제가 설명을 해놨냐면 L하고 Y를 붙이면 부사가 되고요. 이런 부사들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했을 때 뭐뭐하게 뭐뭐히 이런 식으로 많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면 아, 부사인갑다 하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는 느려 이걸 해볼 거예요. 그러면 느리다라는 뒷부분을 보고서 우선 slow를 생각을 하겠지만 우선 주어가 그고요. 동작은 그럼 뭘 들어가야 돼요? 성질밖에 없으니까 동작은 없고 be동사를 넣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he is slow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느려. 요건 이제 형용사였었고요. 그런데 지금 두 번째 문장을 보면 그는 걷기는 걷는데 느리게 걸어 있네요. 뭐뭐하게 느리게 걸어 있네요. 이렇게 걷는 동작을 약간 강조해주는 게 이제 부사라고 했고요. 뭐뭐하게 이런 식으로 붙는다고 했네요. 그럼 얘는 뭐뭐하게 하면서 또 걷는다라는 동작을 강조했으니까 얘는 부사가 돼야 될 거예요. 근데 slow라고 이렇게 그대로 놔두면 부사가 되지 않죠. 여기다가 ly를 합체시키면 이게 이제 느린이 아니라 느리게가 됩니다. 그래서 느리게 걸어, 느리게 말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럼 완성된 문장 he slowly walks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 문장 뒤로 빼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he walks slowly 이렇게 하셔도 괜찮겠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그는 조용해 한번 해볼게요. 조용해. 조용한 거 quiet잖아요. quiet. 자, 그러면은 동작이 아니에요. 성질이면은 동작 란에다가 동사를 be동사를 넣기로 했단 말이죠. 그래서 해보면 he is quiet. He is quiet가 되죠. 자, 그런데 밑에 두 번째 문장을 보면 그는 조용히 집에 들어왔어요. 조용히 들어온 거예요. 그죠? 동작을 꾸미고 있어요. 조용한 거, 그가 조용하다는 게 아니라 조용히 들어온 거예요. 들어오다는 동작을 꾸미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quiet 그대로 해주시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부사로 만들어서 quiet에다가 ly를 붙이면 이제 얘가 동사랑 짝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 동작이랑. 자, 동작 앞에 붙여도 되고요. 문장의 뒤로 몰아도 돼요. 그래서 he quietly came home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he came home 먼저 쓰고 들어왔어 먼저 다 해결한 다음에 quietly를 맨 끝에다 꽁지에다 다르셔도 괜찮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두 문장 차이는 뭐가 있냐면 이제 위처럼 쓰잖아요. 그럼 quietly가 되게 강조가 돼요. 앞에다 붙이는 거기 때문에 진짜 조용하다라는 걸 정말 강조해주고 싶으면 quietly를 동사 앞에다 붙이면 되는데 굳이 quietly를 강조하고 싶지 않다. 조용하게를 굳이 강조하고 싶진 않아. 그럼 문장 맨 뒤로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자, 형용사와 부사하고 제가 equal 표시를 해놨네요. 왜 그랬냐면 방금 전까지는 형용사에다가 뭘 붙여야지 된다 그랬냐면 ly를 붙여야지 부사가 된다 그랬어요. 어? 그런데 이번에는 형용사와 부사의 꼴이 같다라고 돼 있네요. 같은 게 있어요. 자, 모든 형용사가 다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면 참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몇 개는 소수예요. 몇 개는 그렇지 않은 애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애들 몇 개를 외워주실 건데요. 많지 않아요. 자, 우선은 얘 보세요. hard, 열심히, fast, 빠르게, late, 느리게, 그 다음에 뭐 늦게, early, 뭐 일찍, high, 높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은 다 ly가 붙지 않았죠. 그런데 얘네들은 부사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세요. He studied hard 할 거예요. He studied hard. 그러면 걔는 열심히 공부했단데 열심히 뭐뭐 하게이니까 나 ly 붙여야지 하고 hard에다 ly 붙이잖아요. 그럼 얘 틀려요. 틀리고 hard 자체가 열심히란 뜻이 있는 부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외우셔야 돼요. 다음에 he ran fast 보세요. 그는 빠르게 달렸어. 어? 뭐뭐 하게가 붙네. 그래서 나도 ly를 붙여야지. 뭐뭐 하게니까. fastly는 아예 사전에 없어요. 없는 단어예요. 그래서 fast까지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he jumped high를 보세요. He jumped high. 자, 그는 높게 뛰었어요를 할 건데 높게가 돼 있으니까 또 ly를 붙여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렇지만 ly를 붙이면 얘는 뜻이 아예 달라집니다. 그래서 high까지가 그냥 높게예요. 네. 그 다음에 he came home early 또는 late 있어요. 늦게 들어왔어요. 일찍 들어왔어요 있는데 얘네들도 뭐뭐 하게라서 이제 ly를 붙여야 될 것 같지만 early는 이미 ly로 끝나 있기 때문에 ly를 더 붙일 수가 없고요. late 같은 경우도 ly를 붙이면 뜻이 달라져요. 그래서 late 자체가 늦게란 뜻이에요. 그래서 요런 다섯 가지는 좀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뜻이 변한다 그랬는데 뜻이 변한 애들 뭐 있나 볼까요? 자, ly를 붙이잖아요. hard에다가. 그러면 거의 뭐뭐 하지 않다가 돼요. 거의 뭐 하지 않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뜻이 거의 공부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위치는 이제 동사 앞에다 써야 되는데 hardly는 이건 나중에 빈도부사 할 때 같이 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이제 그냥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e ran fastly는 아예 사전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a bag was highly expensive 했는데 highly가 원래 높게였잖아요. 높게가 될 것 같았잖아요. 근데 ly를 붙이잖아요. 그러면은 매우로 변해요. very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성질을 나타내는 말 바로 앞에 있네요. 그래서 매우가 되고요. 자, he didn't email me lately 했네요. 걔 나한테 요새 이메일 안 보냈어. 요새. 자, 제가 요새라고 했는데 late가 원래 늦은인데 아까 전에 늦게라고도 된다 그랬잖아요. 부사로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ly를 붙이면 또 어떻게 되느냐? 뜻이 바뀝니다. Ly를 붙이면 요즘으로 바뀌어요. 요즘. 그래서 쓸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hardly ly 붙이면 거의 뭐뭐 않다라고 변하고요. High에다가 ly 붙이면 매우로 변해요. 그래서 높게라고 하려면 high만 쓰라 그랬어요. Fastly 아예 사전에 존재하지 않아요. Early도 마찬가지로 사전에 존재하지 않겠죠. Lately ly 붙이면 요새로 바뀐다는 것만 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총정리 영상으로 마무리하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